생애빛 오 분 산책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십 계명 가운데서 둘째 계명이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슨 뜻일까요? 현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눈에 보이는 우상을 앞에 모셔놓고 그 앞에 절을 하거나 숭배하는 자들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상 숭배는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적용되고 있는 죄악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왜 그러합니까? 그 이유는요, 옛날 이교인들이 섬기던 우상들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지는 않지만은 그 옛날 우상들이 상징하는 것들을 여전히 마음속으로 우리가 경배하며 살고 있기 때문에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이십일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되어 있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서 우상에게 멀리하라. 너희 자신을 지켜서 우상에게 멀리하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건 이교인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마귀는요, 그리스도인들을 속이기 위해서 우상의 모습들을 다 바꾸어 놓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그것을, 그, 그, 그것들을 그리스도인들은 우상인지도 모르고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면서도 우상을 섬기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도록 마귀가 위조해 놓아버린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돈의 우상, 재물의 우상, 부동산의 우상, 이런 것들은 그 우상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 사람들이 더 존경하게 돼 있죠? 우상처럼 보이지가 않습니다. 또 권력의 우상, 교회의 직책의 우상, 교육과 학위의 우상, 그런 것들은 사람들이 우러러 보게 하는 우상들입니다. 오, 마음의 동기가 문제겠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거나 소중히 여기는 것들이 실은 다 우상인 것입니다. 우상은 하나님보다도 더 우리가 신뢰하는 것들이 우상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마음이 실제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보다도 재물이나 그 세력을 더 중요시 여기면서 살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우상을 섬기고 있다는 사실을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좀 좋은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을 얻기 위하여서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애를 쓰고 있으면서, 오, 내가 무엇을 얻기 위해서 내가 온 마음과 뜻을 다해서 애를 쓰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나 계명을 불순종하거나 소홀히 여기고 있다면 바로 그것이 내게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하나님만 명상하면서 살 수는 없죠. 물론 일할 때는 일에 대한 생각을 해야 합니다. 또한 물론 공부할 땐 공부하는 생각을 해야죠. 하지만 우리가 하는 일이나 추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소홀히 하거나 어기도록 만들고 있을 때 바로 그것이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 명예, 직책, 인기, 재물 등등이 우리에게 우상이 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우상 숭배는 우리의 마음을 부패시킵니다. 우상 숭배는 결국에 가서 우리의 영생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오늘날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하기를 번영하고 잘 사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하면서 이 세상의 재물과 욕심과 직책의 우상 숭배에 빠져 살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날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속의 우상 숭배는 바로 우리 가정들과 신앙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주님의 약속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사는 단순한 생활에서 기쁨을 발견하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행복을 주는 것입니다. 우상은 우리를 사실은 파괴시키는 것입니다. 눈에 좋게 보이죠? 여러분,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주님을 최고로 여기고 사십시오. 제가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